성경 이야기 모세와 출애굽. 이 사람은 모세예요.
Hey.
모세는 이스라엘 남자 아이들이 애굽에서 살 수 없을 때 태어났어요.
Wait, huh?
그러나 모세는 바로의 궁전에서 자랐어요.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로 삼고 있었어요. 성인이 된 모세는 한 가지 큰 실수를 저질렀어요.
Uh-oh.
그래서 모세는 애굽에서 미디안 땅으로 도망쳤어요.
Wow! Ah.
시간이 흐른 뒤 하나님의 천사가 모세에게 나타나 애굽으로 돌아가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끌어내라 말씀하셨어요.
Ah!
몇 차례 실랑이 끝에 하나님은 모세의 형 아론을 보내주어 모세를 대신하여 백성들을 설득할 것이라 약속하셨어요.
Phew.
이렇게 모세는 애굽을 향해 떠났고
Hey, move there.
그 길에서 하나님이 미리 준비하신 아론 형을 만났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애굽의 노예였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모세를 통한 특별한 계획을 가지고 계셨어요.
Hey, everyone up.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의 말씀과 기적을 보여준 뒤 바로 왕을 찾아가 말했어요. 바로 왕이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백성 이스라엘을 내보내라.
Haha. Shoot.
바로는 이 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더 힘든 일을 부여했어요.
Hey, where are you?
Huh?
이스라엘의 작업반장은 모세와 아론이 문제를 일으킨 것에 대해서 몹시도 화냈어요.
Uh.
모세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물어보았지만 하나님은 내가 바로에게 어떻게 할 것인지를 보여주겠다. 나는 너희를 애굽에서 건져낼 여호와이다. 말씀하셨어요.
Wow, okay. Hey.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으나 이스라엘 사람들은 기가 죽어 모세의 말을 듣지 않았어요.
Hey, hey.
Hey, whatever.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에게 바로를 찾아가 하나님이 말하는 대로 정확히 전달하라고 말씀하셨어요.
Hey. Ah.
하나님은 아론의 지팡이를 바로 앞에 던지라 말씀하셨어요.
Huh?
그러나 바로는 놀라지 않았어요. 그는 지혜로운 사람과 마술사들을 불러 똑같이 행동하게 했어요.
Ooga ooga.
그러나 아론의 지팡이가 마술사들의 지팡이를 삼켜버렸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바로의 마음이 굳어져서
슈슈.
모세와 아론의 말을 듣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나일 강가로 가서 바로를 만나라고 말씀하셨어요.
Hey, Pharaoh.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동했어요.
Um.
그러나 이번에도 바로의 마술사들은 같은 기적을 행하였고 바로는 하나님의 백성 보내주기를 거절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애굽에 아홉 개의 재앙을 더 보냈어요. 그 모든 재앙에도 불구하고 바로의 마음은 굳어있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놓아주지 않았어요. 열 번째 재앙이 있던 날 밤, 바로는 잠에서 깨어나 애굽의 울음소리를 들었어요.
Um.
왜냐하면 애굽에 죽은 사람이 없는 집이 하나도 없었기 때문이에요. 결국 바로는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스라엘 사람들과 떠나라 말하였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즉시 애굽을 떠났어요. 그들은 애굽의 많은 재산을 챙겼고 모세는 오래전 요셉에게 약속한 대로 요셉의 뼈를 가지고 약속의 땅으로 향했어요. 그러나 이스라엘 사람들이 떠난 뒤 바로의 마음이 바뀌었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되찾기 위해 군대를 소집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로와 그의 군대가 오는 것을 보고 두려워 떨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피할 길을 만드셨어요. 이스라엘 자손은 이 모든 일을 통하여 하나님의 큰 능력을 보았어요. 그들은 신실한 하나님을 보았고 그의 종 모세를 신뢰했어요.